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 일입니다. 오늘 출생하게 되면 갑진, 병자, 신해일주가 됩니다. 오늘 일간은 신금으로 주옥, 즉 보석의 기운입니다. 보석은 사시사철을 막론하고 깨끗하고 빛나는 광채를 가져야 보석으로서 가치를 인정받죠. 보석은 귀한 것이므로 흔하지 않고 모두가 가지려고 욕심내는 물건이죠. 그래서 보석으로 출생한 사람은 자존감이 대단한 성품을 갖죠. 신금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흙에 묻혀서 더럽혀지거나 또는 녹이 슬어서 광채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팔자는 자월 계수가 당령해서 추운 겨울에 내리는 눈과 서리의 기운이 강합니다. 계수는 병화, 즉 태양을 가리기 때문에 만약 계수가 천간에 투출하게 되면 매우 흉하게 되죠. 그래서 병화가 있어서 조후하고 임수가 있어서 도세, 즉 씻어주면 보석이 광채를 얻어서 아름답게 됩니다. 귀한 팔자가 되는 것이, 것이지요. 오늘 팔자는 금수상관격이 갑목병화가 투출을 했습니다. 그러나 일간이 극설교집으로 의지처가 없어서 좋지 않아요. 특히 수기가 지나쳐서 일간의 기운을 설기하고 한습을 가중시켜서 만약 무토로 막지 않으면 가난하고 고생하게 됩니다. 몸도 약해서 병약하기 쉽고 일간이 지나치게 약해서 성격도 경계심이 강하고 눈치로 살아갑니다. 특히 약한 자신을 드러내지 않기 위해 강한 척 해야 되기 때문에 예민하고 사나운 성격을 갖습니다. 경계심이 강한 것이죠. 별일 아닌데도 화를 내고 거칠게 행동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무술시를 택해서 출산하게 되면 의식 걱정을 하지 않고 작은 벼슬도 가능합니다. 여타 시에 출생하게 되면 좋다 할 수 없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